일라이릴리와 카무루스와 펩트론과의 이 삼각관계에서 카무루스가 일단 계약 후에 이런 긍정적인 임상 결과를 발표하면서 이 경쟁 구도가 더 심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국내 주식 실시간 정보, 야간 미국 주식 브리핑, 전부 무료. 영상 아래 링크 클릭하고 그로쓰리서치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입니다. 오늘은 스웨덴 바이오 기업인 카무루스가 발표한 세마글루타이드 월 일, 이 회 주사제인 씨에이엠 이공오육 일 비상 긍정 결과를 정리해 드립니다. 저희가 이 내용을 저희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도 전달을 드렸습니다. 여기 아래 링크 통해 들어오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될 다양하고 유익한 소식들을 빠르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도움 한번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씨에이엠 이공오육이 뭐냐? 기존 위고비는 주 일 회 주사죠. 씨에이엠 이공오육도 지엘피 원 계열 약물로 장기 지속형 세마글루타이드 후보 물질입니다. 플루이드 크리스탈이라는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이 방식은 피하에 주사를 했을 때 젤 형식으로 변환이 되어서 천천히 방출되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펩트론, 지투지바이오, 인벤티지랩과 같은 피엘지에이 미립구 제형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월 일 회 투여 주사제입니다. 지난 유월 일라이릴리가 카무루스와 기술 거래 계약을 체결하면서 기존의 일라이릴리와의 기술 이전 가능성이 보이던 펩트론의 불확실성이 더해졌습니다. 계약 내용은 일라이릴리가 카무루스의 이 플루이드 크리스탈 장기 지속형 기술을 사용해서 인크레틴 계열 약물을 개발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선급금 이억 구천만 달러를 카무루스에 지불을 하고 향후 매출이 발생했을 때 오억 팔천만 달러를 지불하는 방식입니다. 이후에도 약물 사용에 따라서 로열티를 지급하는 방식인데요. 그래서 펩트론에 대해서 불확실성이 제기가 되었던 것이죠. 이번 카무루스의 임상 설계를 간단하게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비만, 과체중 성인 팔십 명을 대상으로 주 일 회 위고비 표준 용량과 비교를 했습니다. 초기 이 회에는 격주로 투여를 하고 이후에는 목표로 하는 월 일 회 주사를 했고요. 체중, 혈당, 에이치비에이원씨, 안정성 측면에서 평가를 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월 일, 이 회 주사제로 위고비와 붙었다입니다. 약동학 데이터를 살펴봤더니요. 월 단위의 고용량에도 최대 농도는 위고비와 유사했습니다. 그리고 더 천천히 올라가고 더 오래 유지가 되어서 장기 지속형에 필요한 특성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체중 감소 효과, 씨에이엠 이공오육 십 밀리그램 군에서는 마이너스 구 점 삼 퍼센트 결과를 보였는데요. 위고비 대비해서 사 점 일 퍼센트 우월한 수치입니다. 팔십오 일 차니까 삼 개월 만에 오 개월 효과를 낸 수준입니다. 그리고 혈당 개선 보시면 에이치비에이원씨가 영 점 사사 퍼센트 감소하면서 위고비 대비 영 점 삼이 퍼센트 우월했습니다. 공복 혈당도 용량이 올라갈수록 개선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안전성도 전체적으로 양호했습니다. 초기에 빠른 증량에도 위장관 부작용이 경미하거나 중등도인 케이스들이 많았고요. 고용량에서만 부작용이 조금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주사 부위 반응이 가벼웠고 중단 사례도 적고 내약성도 좋았습니다. 요약하면 위고비와 비슷한 안정성에다가 달에 한두 번만 맞아도 괜찮다입니다. 일라이릴리와 카무루스와 펩트론과의 이 삼각관계에서 카무루스가 일단 계약 후에 이런 긍정적인 임상 결과를 발표하면서 이 경쟁 구도가 더 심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펩트론도 잘 되기를 기원하는 마음입니다. 비만 치료제 시장이 계속해서 투여 간격 경쟁, 편의성 경쟁, 시장 확대로 가는 흐름입니다. 그 흐름을 계속해서 함께하겠습니다. 그로쓰리서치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